네, 이게 그 매운 그 맛은 아닌데.
고기 하나 올려줄까?
아. 어떠셨지? 예쁘다. 그치? 완전 다른 느낌이야.
어.
짠! 한번 먹어봐.
이게 훈제 맥주야?
어, 훈제 맥주. 훈제 맛이다. 아니, 엄청, 아니, 바베큐통, 바베큐통.
오크통, 오크통. <laughs> 바베큐통?
바베큐 맛이 난다니까, 여기서. 그래서 엄청 그 smoky한 향이 나요. 엄청나게.
그럼 smoke, smoke challenge 해주세요.
Smoky, smoky, smoky. 뭔가 예쁘긴 예쁜데. 끝. <laughs>
재밌다.
음! 진짜 맛있다. 음.
힘겹게 체크아웃을 마치고 모닝 맥주 하러 갑니다.
맛있어. 아니, 트램 같은 거 타도
아씨.
네. 카츠산도 이렇게
진짜 예쁘다. <gasps> 뉘른베르크 방입니다. 방에 들어가서 한 세 시간 잤어요. 자고 이제 너무 일찍 자면 또 일찍 일어나니까 와인 마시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버스 노래 되게 힙하네.
집에 냉장고 있나?
파파고 번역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. 어, 좀 정통인데, 오빠? 음. 두 번 온다?
와, 무조건.
<laughs> 저거 뭐야? 아, 아. 아, 맥주, 맥주인가 봐. 이거 되게 기울어져 있는 것 같지?
너 마음이 기운 거 아니야?
아니야. 없어. 먹어. 놀 데가 없네. 하리보의 나라. 초콜릿 진짜 종류 많다.
이제 사십삼 년 된 재즈바를 향해서 걸어가 봅니다.
오빠 약간 지금 영화같이 나온다? 진짜로?
사장님 어디 가셨지?
뭐 지하.
Can I order now? 어, number twenty-nine?
마지막 룸투어 시작할게요. frankfurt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도 앉아서 쉴 때도 있고 좋아요.
근데 내가 원래 그 한국 양을 부족하잖아, 하나 먹으면.
음.
그 되게 좋은데 때로는 좀 과할 때도 있어, 오늘처럼.
하지만 일찍 잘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쉬면서. 무슨 소감? 오빠 말해줘 그러면.
음. 첫날은 어디 가서 가봐서 좀 좋았고, 둘째 날은 어떤...
휴지 좀 갖다 줘. 근데 좋았어요.
음, 안녕하세요. 걸친인데요. 동냥하다 가지고 밥 먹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맛있나요?
나 없어. 어딘데?
여기 있잖아.
따게 좀.
와, 멋있다. 그지? 피곤 그 자체. 한국으로 갈게요.